오빠, 오빠.
어,
오빠가 얼마 전에 엄청 싼 차 중에 옵션 진짜 많은 알페온을 보여주셨잖아요.
어, 어. 아, 옵션 많고 싼 차, 알페온.
네.
보여드렸지. 그 차는 판매가 끝났지.
아, 근데 확실히 가격도 엄청 싸고 옵션도 많으니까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음. 아, 근데 그 부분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분이 구매를 하시는 거잖아. 구매하신 다음에 몇십 분이 더 연락이 오신단 말이야. 실망을 진짜 많이 하셔. 아유, 벌써 팔렸냐고 이러면서.
어, 맞아요.
너무 죄송스럽거든.
음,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런 차를 좀 많이 준비해서 많이 보여드리면 좋은데, 또 그런 조건의 차들이 자주 들어오진 않으니까 항상 그런 차 보여드리기 전에는 이제 기대감이 있지. 아, 좋아하시겠다. 보여드리고 난 다음에는 죄송스럽지. 많이 판매를 못하니까. 한 번만 구매하시니까.
그쵸.
음.
그래서 손님들이 비슷한 가격에 그런 차 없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런 차는 뭐가 있을까요?
음. 비슷한 가격에 옵션 많은 준대형 세단. 아무래도 알페온이랑 가장 가격을 비슷하게 갈 수 있는 차는 르노 삼성의 올뉴 에스엠 세븐이잖아.
올류.
올뉴 에스엠 세븐이 가격은 진짜 비슷하게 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에이치지, 케이 세븐 이런 차들은 도저히 그 가격이 안 되고 에스엠 세븐 봐야 돼. 음.
음. 근데 에스엠 세븐은 옵션이 많아지면은 가격이 그렇게 싼 것 같진 않은데 가능할까요?
음. 에스엠 세븐도 등급이 한 세 가지로 나뉘잖아. 근데 그 차가 등급별로 가격이 진짜 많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중간이 이제 엘이 등급인데 엘이 등급까지만 딱 봐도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또 없지도 않아. 근데 거기까지는 가격이 괜찮아. 아, 이 정도면 싸다 이런 느낌인데 가장 높은 알이 등급이지.
음, 네.
알이 등급으로 딱 올라가면은 어? 내가 알던 에스엠 세븐보다는 좀 많이 비싼데? 이런 느낌까지 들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에스엠 세븐은 옵션 많은 차로 볼 거면은 알이 등급으로 보면 좋은데 문제는 가격이 조금 이제 올라갈 수 있다. 이 부분이 좀 문제긴 하지. 음.
음. 그러면은 에스엠 세븐은 옵션을 많이 넣으면 뭐까지 들어가요?
음. 에스엠 세븐이 그 당시에 옵션을 진짜 많이 넣으면은 마사지 시트.
마사지 시트요?
요즘에 나오는 차들도 보면은 벤츠 S클래스라든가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이렇게 완전 초호화 플래그십에만 들어가는 옵션이 마사지 시트잖아. 근데 에스엠 세븐이 그 당시에 끝까지 등급 다 올리고 추가 옵션을 딱 넣으면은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음.
마사지 시트 있으면은 에스엠 세븐은 거의 모든 옵션이 들어갔다, 이런 느낌이야.
그러면 오빠는 가격을 엄청 저렴하게 보여주실 거잖아요.
마사지 시트 있는 차를 뭐 최대한 한번 저렴하게 해봐야지.
네.
어.
그렇게 되면 안마의자보다 싸겠네요.
아, 또 그런 얘기가 가능해질 수도 있지. 요즘에 안마의자도 웬만한 거 보면은 한 육백만 원 이상 하더라고.
그쵸.
뭐 천만 원 막 이렇게 가는 것도 있더라고. 근데 저번에 그 알페온 차값이 한 이삼백만 원대 막 이랬었잖아. 그럼 지금 안마의자랑 가격 비교해보면은 오늘 그 정도 가격에 에스엠 세븐이 나오면 안마의자 하나 살 돈으로 차 두 대 살 수 있지. 어.
오, 괜찮은데요? 그럼 오늘 에스엠 세븐 한번 찍을까요?
음. 근데 안마의자 들어간 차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마사지 시트 있는 차를 먼저 찾아볼게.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 르노 삼성의 All New 에스엠 세븐. 지금 뒤쪽 레터링 딱 보면은 알이 등급이라고 레터링 보일 거야. 이 차가 이 당시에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 실내 옵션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등급이란 말이야. 근데 오늘 찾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일 열에서 문을 딱 열면은 뭔가 버튼이 되게 많지?
네.
여기 보이는 이 버튼들이 마사지 시트란 말이야. 안마의자 들어가 있는 차를 보여달라고 그랬잖아.
네.
그래서 마사지 시트가 들어간 차인데 오늘 가격은 삼백만 원대. 너가 말한 안마의자보다 지금 차가 싼 거고, 지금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저 안쪽에 있는 디아이에스 조거 셔틀이 하나 또 들어가거든. 이 당시에 저 옵션 하나가 한 삼백만 원 가까이 했던 옵션이야. 그러니까 거의 지금 차값이 옵션가보다 싸다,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어요. 르노 삼성의 에스엠 세븐 옵션 많은 차량 삼백만 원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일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이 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판금 세 군데, 그리고 교환 한 군데가 있는데 전부 다 외판이에요. 일단 판금 부위는 운전석 앞쪽 휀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도어, 뒤쪽 휀다, 세 군데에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교환 부위는 뒤쪽에 이제 트렁크 저 부분 한 군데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 삼성 All New 에스엠 세븐 이 점 오 휘발유 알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에서는 이 당시 준대형 세단 치고선 곡선을 좀 많이 살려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처음 딱 마주했을 때 그렇게 디자인적으로 부담스럽다 이런 느낌은 크게 안 드는 모델 중에 한데요. 이 차가 진짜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당시 준대형 세단 치고선 이 차량의 길이 있죠. 길이가 제일 길었던 모델이거든요. 같이 나왔던 에이치지라든가 혹은 케이 세븐 이런 모델보다도 길이감이 이 차가 더 좋았기 때문에 실내에서 쓸 수 있는 공간은 가장 넓은 공간성을 쓸 수 있었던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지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는 엘이디 헤드램프가 거의 안 나올 때다 보니까 그냥 모든 차가 외관에서 에이치아이디가 있다 이러면 옵션이 많은 거고, 에이치아이디가 없으면은 실내에서도 옵션이 별로 없는 거거든요. 에이치아이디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블랙 바디요. 가장 인기 많았던 검정색으로 준비했고요.
휠은 중간에 사제휠로 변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순정휠처럼 보이진 않는데 오즈 휠이네요. 오즈 휠로 중간에 물론 이제 카피 휠이긴 하겠지만 차량의 전반적인 디자인 그리고 색상과 맞춰가지고 사제휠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일단 실내에서 옵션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등급 중에 하나로 준비를 했거든요. 얘가 알리 등급이다 보니까 저 핸들 앞쪽으로 보시면은 준대형 세단인데 이때는 paddle shift가 이 차에만 들어갔어요. 요즘에 나오는 준대형 세단은 뭐 paddle shift가 거의 다 들어가지만 이 당시에는 다른 차에는 들어가지 않았던 옵션 중에 하나가 paddle shift, 준대형에서 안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알리 등급까지 등급을 올리면은 paddle shift를 넣어줬었고, 중앙에서 뭐 순정 방향제, 플리즈마 이런 부분도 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 설명을 드린 저 디아이에스 조거 셔틀 저 부분 같은 경우에도 순정 옵션가가 되게 비쌌던 옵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다 보면 되게 편리하다라고 느끼실 거고요. 시트는 관리 상태가 그래도 나쁘지 않고요. 뭐 가격 대비 깔끔한 관리 상태로 보실 수가 있고, 조수석까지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열선 시트도 일 열에서 양쪽 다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사운드 패키지까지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요즘에 나오는 모델과 옵션 비교를 해봐도 옵션에서 크게 부족한 부분을 느끼실 수는 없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동시대에 나왔던 준대형 세단 중에서 차량의 길이가 가장 길었던 모델이에요. 차량의 길이가 길다는 거는 일 열 좌석과 이 열 좌석의 중간 공간성이 점점 넓어진다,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봐도 뭐 패밀리카까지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정도의 편안한 공간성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열에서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고요. 그 앞쪽으로 보시면은 미디어 컨트롤러 보실 수 있고, 자, 앞쪽에서 순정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그 아래쪽에서 독립식 공조기 보실 수 있고요. 이 열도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가 좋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성도 넉넉하게 나오는 모델이에요. 다른 차량 비교를 해봤을 때 이 안쪽으로 되게 많이 밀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행용 캐리어 한 두 개 정도 넣고도 충분히 남는 공간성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곡선 위주의 디자인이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가 한쪽에 두 발씩 들어가죠. 순정 머플러로 보실 수가 있는데 양쪽에 총 네 발의 머플러 보실 수 있고요. 알리 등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차량 가격이 지금 삼백만 원대에서 꽤 많은 분들께서 차량을 찾고 계세요. 조금 더 욕심을 내가지고 이백만 원대에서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백만 원대에서는 진짜 일 년에 몇 대 안 나와요. 물론 에스엠 세븐 포함을 해가지고 알페온까지 같이 봐도 이백만 원대에서 컨디션 좋고 지금 탈만하다, 이런 모델들이 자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백만 원대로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삼백만 원대도 옵션 대비 차량의 현재 컨디션 대비로 봤을 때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거든요. 이 차량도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판매가 이루어질 것 같으니까 만약에 이런 차 원하셨던 분들은 빠른 문의를 해보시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사운드 패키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전후방 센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auto light, paddle shift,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 순정 방향제, 스포츠 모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디아이에스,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삼만 칠천오백팔십팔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올해 들어서 작년보다 경기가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물론 경기가 좋진 않았지만 올해 조금 더 어려워지다 보니까, 근데 차량 가격을 내리다 보면은 그 안에서 컨디션 좋은 차도 많이 나오지가 않고요. 옵션이 많이 들어가는 차도 나오지가 않지만 오늘 가격 대비 컨디션 깔끔하고요. 옵션 정말 많은 차량을 준비를 했어요. 차량 가격은 삼백사십, 삼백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장이었습니다.